계속해서 노영희의 뉴스인사이다 이어갈 텐데요. 윤석열 검찰의 고발사주 의혹 관련 고발장의 피고발인으로 적시된 분이 있습니다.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전화 연결해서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주시는 분입니다. 이분은 그냥 즉석에서 한번 질문도 해보죠. 최 대표님 나와 계시죠? 여보세요?
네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 들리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네네.
네, 뭐 얼굴은 보여주기 싫어요? 얼굴이 뭐 났어요?
응?
<laughs> 전화로만 이렇게 꼭 보여줘야 돼.
<laughs>
우리가 얼마나 우리 최 대표님을 지지하는 세력이 많은데. <laughs> 다음에 꼭 나오실 거죠?
고맙습니다. <laughs> 예, 기회가 좀 나가죠.
네, 제가 꼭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네.
어쨌든 이른 아침 시간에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첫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예.
현재 윤석열 전 총장 측에서 대장동 특혜 의혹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를 아주 맹렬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의혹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 고발사주라고 지칭되고 있는 본인의 게이트가 이 사건으로 물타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사건이 뭐 드러난 바로는 어쨌거나 투자한 금액보다 많은 수익을 얻어서 그 국민 감정을 자극할 수 있다고 보니까 최대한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보시기에 이 사건의 구조는 정확히 뭡니까? 전문가가 보기에.
<laughs> 글쎄, 뭐 전문가라고 하기에 <laughs> 노 변호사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 일종의 큰 위험을 지고 그 시행사가 뛰어들었다가 큰 수익을 얻은 사건이고, 그다음에 시기적으로 볼 때 이제 부동산이 급등하는 시기를 잘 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제 부동산 개발과 관련해서 과연 이런 식의 불로소득이 언제까지 용인되어야 될 것인가라는 점에 대해서는 깊은 검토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어쨌거나 어쨌든 그동안 벌어진 상황들을 보면은 뭐 금융기관들이 들어가서 시행사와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뭐 성남시가 제시한 조건들을 받아들이면서 그동안의 어떤 일종의 많은 곳들이 관심을 갖고 있던 금싸라기 땅에다가 투자를 해서 성공을 한 대박을 친 뭐 그런 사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 공공개발로 이제 먼저 처음에 이걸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를 민간에서 이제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왜냐면 공공개발을 하게 되면은 먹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또 공공기관이 잘 못해요, 일을 솔직히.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그런 면이 있어서 이거는 조금 공공에서 손을 떼고 민간이 할 수 있게끔 해달라. 왜냐면 판교라고 하는 아주 따끈따끈한 땅이니까 이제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그것을 하는 과정에서 이 로비스트 남욱 변호사가 등장을 하는 거죠. 로비스트 남욱 변호사가 국민의힘 쪽에 있는 자기 친구 보좌관하고 연결해가지고 LH공사가 왜 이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는지를 설명하는 내부 자료를 가지고 와서 야, 봐라, 이거 좀 문제가 심각하다. 이래가지고 이제 LH공사는 손을 떼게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졌어요.
그 LH는 굉장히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있었는데 국회에서 그걸 못하게 했다는 거 아니었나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바로 그거예요.
네.
LH가 하려고 그랬는데 LH가 국회에서 낸 보고서에 LH가 적합하지 않다는 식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내부 자료를 원래는 바깥에 있는 남욱이가 알 수가 없는데 자기 친구 보좌관을 통해서 그 자료를 받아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봐라, 이렇게 해서 LH가 하게 되면 민간개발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죽두밥도 안 된다.
네, 네.
이래가지고 이제 LH가 손을 떼게 만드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 과정에서 남욱이 그런 변호사법 위반이나 이런 게 잘못됐다라고 해서 기밀이니까 그래서 넘겨졌고 이제 구속까지 됐는데 기소됐는데 1심 무죄, 2심 무죄 나와서 다 풀려나왔고 그러고 나니까 자기가 아니 미국 간 건 그 다음이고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수많은 자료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민간으로 같이 연결해서 하기로 했다는 이 왁구가 나와지니까 아, 내가 여기서 더 손을 떼고 딴 데 갈 수는 없다.
네, 네. 네. 현재는 미국으로 가셨고.
왜? 여기 내 먹잇감이 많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런데 그 와중에 이제 유동규라고 하는 그 성남시에 있는 그 분하고 연결해가지고 이 멋진 구조를 짠 거죠. 근데 구조 짤 때 제일 중요한 게 수익을 누가 얼마나 가져갈 것이냐, 태평성대일 때 가져가냐, 아니면 월대 가져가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 사건에서는 지금 태평성대를 가정하고 한 겁니까?
네? 뭐라고요?
태평성대를 가정하고서 이 왁구를 짠 건 아니고, 예.
아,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렇지 않았던 거 아닌가요?
그렇죠. 바로 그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민간에다가 유리하게 주면서 이거 좀 끌고 가자라고 공공개발에 매달리는 형태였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처음에는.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이제,
그리고 이 비슷한 모델로 또 의왕시에서 하다가 뭐 실패한 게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같은 회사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런 모델이 꼭 반드시 이런 거액의 수익을 보장하는 건 아니었었나 봐요.
그렇죠.
처음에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러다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너무 리스크가 크다 해서 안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나 들어가야 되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여러 사람이 있었겠죠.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했는데 왜 우리 대표님 안 들어가셨어요? 하는 거 몰랐어요?
글쎄 말입니다. <laughs> 노 변호사님 잘 아시는데 좀 알려주셨으면 좋았을 걸.
<laughs> 저는 저희 사무실 친한 사람들이 다 이걸 하고 있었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예, 그 내가 야 나는 분양 대행 쪼꼬락이라도 좀 줘라 그랬는데 그것도 안 주더라고요.
<laughs> 참.
<laughs> 근데 어쨌든 이제 이거가 그렇게 이제 따뜻한 그런 따끈따끈한 이슈라는 걸 알고 자기네끼리 이제 한 건데 문제는 여기에 불법이 있었느냐가 첫 번째 밝혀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불법보다는 금액이 너무 커진 갑작스럽게 돈이 많이 벌게 했던 요 구조가 문제인 것 같고 나중에 나오는 사람들 얘기로는 뭐 그렇게 너무 급작스럽게 금액이 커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뺏어올 수 있는 다른 방안도 더 강구하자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조언을 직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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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아세요?
예, 예, 뭐 성남시가 그래서 더 받아왔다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랬는데 그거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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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뺏어가야 된다.
예. 예.
이렇게 내부적으로 한두 명이 얘기를 했었대요. 근데 그게 직접적으로 이제 유동규 본부장에까지 가지는 않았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근데 그것도 역시 정말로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이걸 밀어붙일 수는 없었다는 거죠.
아, 네.
요점은.
네, 네, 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돈이 많이 더 벌게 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고 여기 유명한 법조인들이 쭈르르 나오니까 이게 혹시 무슨 게이트냐 했더니 알고 봤더니 또 이제 국민의힘 쪽의 라인들하고 너무 얽혀있더라. 자, 여기까지가 지금 우리가 알고.
그러니까 처음에 국민의힘 쪽에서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재명 지사를 연결하고 싶었던 이유는 이런 식으로 거액을 말하자면 만들어서 이거를 지금 대선 자금으로 쓰려고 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으로 연결시키고 싶었던 거겠죠.
네.
근데 지금 본인들의 소망과는 다르게 그 국민의힘 관련자들이 너무 많이 관여돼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좀 많이 당혹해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소리가 좀 줄어든 것 같긴 합니다. 그분들이 이렇게 특검이니 뭐니 얘기를 했지만.
네네. 네. 전화 소리가 작다는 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의원, 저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이 상황을?
글쎄, 이제 어제 또 그 곽상도 의원 아드님 문제가 불거지면서 더더욱 이제 많은 분들이 그 분노하시는 것 같은데, 결국 뭐 이게 그 예전에 이제 윤석열 씨가 검사할 때부터 늘 하던 말이 있거든요.
네, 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수익을 누가 누가 어떻게 제일 많이 가져갔는가, 그리고 그 수익을 얻는 과정에서 어떤 불법이 있었는가, 이것이 이제 곧 밝혀지겠죠.
밝혀질 것이다. 그리고 밝혀져야 된다. 특검 받아야 된다고 보십니까?
특검은, 지금 특검을 얘기하는 것은 저는 그렇게 순수한 의도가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사기관이 뒷짐을 지고 뭔가 정치 권력에 휘둘르면서 혹은 정치 집단과 결탁해서 이상한 짓을 할 때 해도 충분한 것이지, 지금은 신속한 수사가 우선이지요.
네네.
지금 특검을 운운하는 것은 오히려 이분들한테 이제 대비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 외에는, 특검이라는 거는 아시는 것처럼 준비하려면은 뭐 최소한 2달 정도가 걸리잖아요.
네.
그동안에는 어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신속한 수사를 통해서 사안의 진실들이 빨리빨리 규명이 되고 드러나게 하는 게 더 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곽상도 의원 측의 사업 초기 화천대유 지분 100%를 가지고 있는 이 대주주를 통해서 투자를 했고 그 배당금을 아들의 퇴직금 형식으로 지급받은 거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곽상도 의원이 직접 투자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액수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거를 무슨 퇴직금으로 받았겠냐. 그러니까 퇴직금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니까 말이 계속 바뀌던데요.
예. 네, 말이 바뀌어요.
최근에는 무슨 뭐, 예, 재위로금이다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것 같던데.
맞아요. 네.
상식적으로는 좀 맞지 않는 해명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는 아들을 꼈지만 현실적으로는 곽상도가 뇌물 받은 거다 이렇게 지금 본다는 입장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또 볼 수 있을까요?
윤석열 검찰의 논리에 의하면 뭐 300% 뇌물이죠. <laughs> 장학금 받은 것도 뇌물이라는데.
그리고요. 자, 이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대장동 특혜 의혹 관련해서 야당이 요구하는 특검 국정조사 관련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감찰이나 검찰의 수사는 적극 협조하지만 실효성도 없는 특혜 의혹하면서 정치 공방하고 싶지 않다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뭐 자세히 제가 들은 바가 없네요. 보도된 대로가 맞겠죠.
열린우리당은 어때요, 입장이?
저희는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논의를 하겠습니다만은 일단 하여튼 신속하고 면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면은 이 사건이 지금 원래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그 고발 사주 의혹에서 시작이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재명 경기지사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으로 연결된 건데 이거 물타기라고 보는 입장이 많은데 맞습니까?
그렇죠. 뭐 전형적인 물타기 아니겠습니까? 사건은 사건으로 덮어라. 더 큰 사건으로 덮어서 잊혀지게 해라. 뭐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거는 또 이제 메시지 자신이 없으면 메신저를 공격하라. 라는 이제 그 재래의 수법을 그대로 쓰다가 그것이 이제 여의치 않아 보이니까 요 사건으로 다시 한번 물타기를 하자.
네.
이렇게 하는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요. 지금 의원님 이번에 이 사건 고발사주 의혹으로 제일 피해본 사람 중에 한 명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5가지 혐의로 이 관련된 자들을 좀 기소 고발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네.
윤 전 총장, 김건희 씨, 손준성 이런 등등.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뭐 그 사건이 배당됐다. 중앙지검으로 갔다. 뭐 그 정도 연락만 받은 상태고요. 그 내부적으로는 뭐 많이 준비를 해서 이거저거 챙겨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저한테 뭐 직접적으로 연락 온 건 없고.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증거나 이런 것만 가지고도 의혹이 풀릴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그 우리가 변호사님도 뭐 법률가시지만 이 정도 명백한 증거를 가지고 수사를 해서 뭐 실패하기도 어렵지 않나요?
실패하기도 어려워요.
<laughs> 디지털 증거가 이렇게 명백하게 나와 있고 또 그 관련자들의 관계나 그리고 본인들이 중간중간에 손발이 안 맞아가지고 어찌 보면 자백을 해버린 경우가 좀 몇 가지 있잖아요.
네.
뭐 고발, 네네, 고발로 연결도 안 됐는데 무슨 고발 사주냐 처음에 이랬었죠, 윤석열 씨가.
자백식으로. 예.
근데 뭐 그게 다 연결됐다는 게 확인이 됐고 우리 그 캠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장제원 의원께서 아니 제일 친한 정점식 의원한테 줬어야지 왜 김웅 의원한테 뭘 줬단 말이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뭐 그랬다가 정점식 의원 받으신 게 확인이 됐고 그럼 본인들도 이제 지금쯤은 이제 인정하셔야죠.
네. <laughs> 네.
네,
근데 인정은 절대 안 하실 것 같고 이 손준성 검사는 나는 절대 쓰지 않았다, 보내지도 않았다 이러는데 어때요?
그럴 것 같습니다.
그 나름 이제 검찰 내 직급으로 차장급이었으니까 본인이 직접 쓰는 위치는 아니죠. 그 누군가 시켰을 것이고 그 소속 검사가 썼다는 흔적이 발견됐다는 일부 보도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네. 지금 최 대표님, 최강욱 대표님 고발장은 버전이 3개라는데 사실 3개가 다 똑같잖아요.
네.
다 보셨어요?
네네, 다 봤습니다.
이 3개 딱 보시면은 아시죠? 이게 검찰이 쓴 건지 변호사가 쓴 건지 일반인이 쓴 건지.
<laughs> 양식부터 애초에 넘겨준, 손준성 검사가 넘겨준 양식이 대검에서 안내하는 고소장 양식이었고요.
네.
정확히 말씀드리면 3개가 아니라 4개였습니다. 그러니까 손준성, 김웅으로 넘어간 텔레그램에 수록되어 있는 고발장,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 접수된 고발장이 있죠.
네. 네.
그리고 중간에 초안 형식으로 정점식 의원이 그 조 변호사인가요? 그분한테 전달했다는 초안 형식의 고발장이 있고, 그리고 그 초안 형식의 고발장을 그대로 이제 문장 그 편집만 한 조 변호사 작성의 고발장 초본이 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 조 변호사 작성의 고발장 초안하고 마지막 접수된 네 번째 고발장의 차이는 고발 대리인 이름이 빠져 있고 마지막 고발될 때는, 그리고 처음에 조 변호사가 쓰신 고발장은 중앙지검에 접수하는 걸로 돼 있었어요.
네. 아, 네.
근데 그게 검찰총장 귀중으로 바뀌어서 마지막에 접수가 됩니다.
참 한 명을 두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뭔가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김웅 의원도 공익제보자 조성은 씨에게 강조했던 말이 절대 중앙지검에 접수하면 안 된다, 대검에다 해야 된다, 이 말을 반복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조 변호사가 초안을 받아서 정리하시면서 통상의 그 접수처가 중앙지검이니까 그렇게 썼다가 결국 당에서는 접수할 때는 이제 애초에 그 검찰의 당부 내지는 김웅 의원의 당부, 또 그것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이제 곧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요청에 의해서 이제 대검으로 검찰총장으로 접수처를 바꾼 거죠.
그러면은 윤 전 총장이 이 내용을 정말 고리가 없고 연결을 몰랐을까요?
그랬다면 총장으로서 너무 무능하다는 걸 자인하는 것밖에 되지 않을까요?
네.
지금 워낙 곤란하고 어마어마한 일이니까 본인이 어떻게든 꼬리를 자르고 싶어하는 심정은 알겠는데 이 거짓말이 좀 지나칩니다.
네. 네.
예를 들면 뭐 손준성 검사 같은 경우는 나하고는 가까운 사람도 아니다. 뭐 내가 말한다고 들을 사람도 아니다.
네, 네.
뭐 추미애 장관이나 제가 심은 사람이다.
네.
이런 식의 얘기까지 하는데 정말 그 정치에 어울리지 않는 그런 거짓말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거 하나는 개인적인 거라서 여쭤보겠습니다. 최강욱 대표 지금 열린민주당의 대표잖아요.
네.
열린민주당 내부 사정은 지금 어때요?
어떤 내부 사정이요?
이렇게 의원 수도 좀 적고, 여러 가지 후원도 그렇고, 측면에서.
뭐에 관련한? 네. 아, 네네. 뭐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의원이 3명밖에 없어서 그 교섭단체가 아니다 보니까 국회의 어떤 의사일정 결정 과정이나 또 중요한 정책의 결정 과정에 이제 제대로 참여를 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희들 나름대로 이제 총선 과정에서 제시했던 개혁공약이 실천될 수 있도록 나름 노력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당의 재정이나 뭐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뭐 대표적으로 뭐 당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아마 10만 명이 넘어서 그 실버 버튼인가요? 이걸 받은 정당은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 때문에 그렇게 뭐 그 굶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laughs> 굶거나 그러지 않아요.
<laughs>
<laughs> 제가 밥 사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 얘기를 왜 여쭤보냐면 이번에 최강욱 대표도 대선 후보로 나와야 된다 이런 소리가 있어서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네.
솔직히 너무 답답하잖아요. 다른 당들 하는 거 보면.
네.
완주를 목표로 전제로 하든 안 하든 어쨌든 이 시점에서는 한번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좀 큰 소리 치고. 왜냐면 검찰 개혁이 제대로 안 된 모양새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글쎄 내부적으로도 많이 고민이 있고요.
네.
이러저러한 논의가 좀 계속되고 있어서 제가 뭐 섣불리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일단은 뭐 공당으로서 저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선거에 임해야 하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서요. 좀 심사숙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철수 대표도 나온다던데.
그분이야 뭐 늘 나오셔야 되는 분이니까 안 대표님. <laughs>
안철수 대표는 돈이 있으니까 나오고 최강욱 대표는 돈이 없어요? <laughs> 제일 본인을 곤란하게 하는 게 뭐예요?
그렇죠. 기탁금만 해도 수억 원인데다가 아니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요. 대통령 후보 경선 내지는 대통령 후보 선출 절차 때부터 이게 대통령 깜으로 대통령이 되실 만한 분들이 국민 앞에 좀 제대로 된 모습을 보이면서 경쟁을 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예의와 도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저 개인을 놓고 이제 여러 가지 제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어디 대통령 감입니까?
<laughs> 왜 이렇게 또 겸손하게. <laughs> 좋습니다. 그래도 하고 싶다는 거죠?
글쎄, 그런 대통령감이 아닌 것 같아서 심사숙고한다니까요.
<laughs> 열심히 노력하신다는 뜻으로 듣겠습니다.
<laughs>
하나만 여쭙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재명 경기지사가 광주 전남 지역에서 아주 아주 근소한 차이 0.17%포인트로 이낙연 전 대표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네.
이게 이른바 대장동 사건 때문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요. 근데 어쨌든 전북 경선에서는 1위를 탈환을 해가지고 누적 득표율은 53%인 걸로 됐어요.
네. 네.
대장동 특혜 의혹이 크게 영향을 미친 겁니까? 아닙니까? 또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대장동 특혜 의혹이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지 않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그 이낙연 캠프나 이재명 캠프에 관여하고 있는 의원분들 제가 개인적으로 친한 분들이 많아서 그 지난주에 얘기를 좀 많이 들었었는데 이낙연 캠프는 상당히 고무되셔가지고 이번 그 전남 경선에서는 조금 많이 앞설 수 있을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많이 선전했죠. 네.
예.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아서 조금 실망하시는 것 같고 애초에 이제 예상이 지금 이재명 지사가 예를 들어서 50% 이상을 득표하게 되면은 2차 그 결선이 없이 끝나잖아요.
네. 네. 안 하는 걸로. 그렇죠.
이게 결선이 없이 그 경선이 끝나지 않게 마무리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분들이 아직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예.
그런데 이렇게 돼가지고 결론은 모르겠다?
아니 이제 지금 전북에서의 경선 결과나 앞으로는 이제 저기 부울경 쪽하고 수도권이 남았잖아요.
네, 그렇죠.
제주도가 남았고, 예.
네.
이제 수도권 쪽으로 올라올수록 이재명 지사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겠냐라고 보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50% 넘으니까 그렇게 그냥 끝날 수 있다.
결선 투표가 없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다.
최강욱 대표가 민주당 사람이라면 누굴 찍어요? <laughs>
<laughs> 저한테 잘해주시는 분을 찍겠죠.
그건 저랑 똑같으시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최강욱 대표 아까 대선 후보 나갈지 말지 결정하신다고 고민하신다고 했는데요. 자, 언제쯤까지 제가 대답을 기다리면 될까요?
네. 아이고, 그것도 뭐, 저희는 당원분들이 결정하시는 거라서.
대강, 아유, 우리 사이에 왜 이래? 우리 좀 친했잖아요. 좀 대강 얘기해 주세요. 요즘 제가 너무 힘들어요. 이 방송하다 보니까 바깥에서 친했다는 분들이 다 내 뒤통수를 때리는 거예요.
예.
저한테 하나라도 좀 말해주세요.
진짜.
언제쯤?
아니, 뒤통수 때릴 일은 없고, 저희는 하여튼 선거 참여 여부나 후보 선출 뭐 이런 것들을 다 당원들이 결정하시니까.
9월 말 10월 초? 응. 10월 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10월 초까지 일단 기다려보고요. 저한테 미리 전화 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 최강욱 대표님하고 얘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시간이 많이 다 돼가지고요. 제가 최 대표님 좋아하는 댓글 엄청나게 많이 왔고 지금 동접자가 2,000명이나 넘는데 어우, 제가 이거 소개를 못 해드렸어요. 테스 형, 이분이 최강욱님 차차기 대통령 출마해주세요. 그다음에 법과 제도가 부자에게 유리한 부자가 생기고 부자가 살기 좋고 서민은 버티기 어려운 나라, 이런 나라가 뭐가 좋습니까? 대통령은 똑똑하고 추진력 있고 정치적 있는 개혁자가 돼야 됩니다. 이거 최강욱 대표님을 말하나 봐요. 백설공주님은 딴 얘기를 해주셨고 <laughs> 그래서 지금 내가 너무너무 똑같은 것들이 많아서 최강욱 화이팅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많고요. 노변 여사님 예뻐요. 이거 꼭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지어내는 거 아니에요. 이거 꼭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최강욱 이런 거 보니까 최강욱 대표님 팬들이 지금 쫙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자가 줄어들질 않네요. 지금 가셨는데도. 자, 어쨌든 오늘 최강욱 열린우리당 대표하고 모시고 인터뷰 많이 나눠봤습니다. 10월 초까지 한번 대선 후보 나갈지 말지 한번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